지난 삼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어기고 불법 유흥업소를 찾아 논란이 된 유노윤호가 어린이들과 함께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출연한다고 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일일 동방신기 유노윤호와 최강창민은 웹예능 책디스아웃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알려졌는데, 해당 프로그램은 유노윤호와 최강창민이 각각 두 명의 아이들과 팀을 이루어 어린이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나누면서 잃어버린 동심을 찾기 위한 여행을 떠나 동화책을 만드는 과정을 담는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출연 소식과 함께 티저 영상이 올라왔고, 영상에서 유노윤호는 제가 좀 순수하다는 소리를 듣는다며 순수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라고 언급하는 모습과 순수하고 열정적인 아이들의 모습들이 공개됐으며, 책디스아웃은 다가오는 삼십일 오후 열두 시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당 방송은 유노윤호의 논란이 불거지기 전인 올해 초에 이미 촬영이 완료되었고, 공식적으로 유노윤호가 새롭게 활동을 재개하거나 방송 복귀에 시동을 거는 것은 아니라고 하지만, 유노윤호의 출연 소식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부적절하다는 의견을 언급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으로는 벌써 나오는 것도 웃긴데 동화책 이야기를 만든다고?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예능이라는 게 짜증난다. 아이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겠냐? 순수한 사람이라면 불법 유흥업소에 가지 않는다. 유노윤호가 순수하면 나는 신생아 수준이겠네. 라는 등등 논란 후 사 개월 만에 모습을 드러낸 유노윤호의 출연 소식에 대해 반발했다고 합니다.